싹 다 정리하면 잠깐만. 형님 이것 좀 다 그 빨간 형님 이거 빨간불에 좀 던질까요 형님?
현실이 어어 다 다 던져도 돼.
이게 그 올려놓으면 좀 걸, 새벽 시간이나 좀 안 팔리거든요 바로 형님. 이거 선수 좀 좀 빨리 빠르게 팔게요 여러분들.
중앙 비었잖아.
형님 더 현질 하시는 건가?
씨발 없어 아니?
나 혹시 모르니까 이거 폰 안 쓰는 것만 다 팔아야겠다.
아 씨발 이거 왜 옵사야?
기회가 있으면.
몇 시 방종하냐고 형님? 형님 저 방금 켰습니다 형님. 벌써부터 방종 이제 그거는 이제 안 할 것 같고 다 팔면 한 사천 원 넘을 것 같은데 일 조는 안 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.
그러니까 그 제공권을 이길 수가 없다니까. 차이가 커. 이거
일 조는. 자, 대낙 한번 더 할게요 여러분들.
개인기 넣어주면서 앞으로 주겠지.
대낙 한번.
중앙 비었죠?
그러니까 오늘 일단 선수 싹 정리해드리고 현질 더 하시고 살짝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중앙 비었죠? 중앙 비었죠? 뒤에 비었죠? 밑에 비었죠? 자 위로 주는 척 하면서 자 밑에 비었죠?
일단 선수 한 번만 또 대낙 받았기 때문에 사천이백억.
집을 끊어주죠.
이거 지금 메인 이거 싹 다 일단 올려도 근데 다 안 팔려서 지금 시간에 이거 세 개 팔아서 쿠폰 받아도 한 오천억 오천억 넘을 것 같긴 한데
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? 어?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? 위에
긴장 안 당했어.
빨간불 던질 수 있는 거 다 던졌거든 여러분들.
이 대 영이라고요.
던지고.
어 뭐야? 아,
바닥!
형님 현재 얼마 되셨어요 형님?
시대인 것 같다는 거예요. 죄송한데.
사백사십? 아 근데 오늘 좀 많이 안 뜨셨네.
당황하지?
트레이드 한번 돌리고
이겼잖아.
어?
트레이드 싹 한번 돌린 다음에 오
비었잖아 말해!
아 근데 이해도
개꿀 오억 돈 개꿀 여러분들. 선수 정보
이제 일 차에? 마빡 안 팔리니 혹시?
안 팔리는 게 좀 많습니다 형님. 이제 좀 많이 던진, 정리, 정리하긴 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만약에 다 팔리게 되면 그래도 한 오천오백, 오천억 넘을 것 같습니다 형님.
아 그래도 비싼 거는 아
오천억 넘을 것 같습니다 형님.
내가 볼 때 한 오백 더 질러야 되지 않을까?
이제 아니, 오천억이면 레반 은카도 못 사죠 형님.
그치, 칠천억이잖아 레반 은카 하나가.
칠천이백억 형님. 이 성태 형님 입장에서는 저 이십일 토티 레반 은카 하하 이건 좀 너무 약한데.
이십이 토티 은카는 사야 되지 않나?
그렇죠 그렇죠. 제가 봤을 때 그렇죠. 아 내가 봤을 때 성태 형님 무조건 이거 써야 돼. 살짝 맛보기 살짝 살짝 맛보기 짜면 아 이거 무조건 써야 돼. 어 그 사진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?
아니 힘이 딸리면 근데 돈을 질러야 돼.
혹시? 이미 그 라인 그 스쿼드 짠 게 있어요 이미? 오케이 오케이 형님 볼게요 형님.
아니 또
아 근데 지린다 이거. 아 진짜 어, 나도 한 이쯤 하면은 진짜 시원시원하게 하겠다.
프랑스 소세지. 아니 프랑스 소세지는 베테랑이 좋아 여러분들. 아 근데 존나 사기다. 야 살짝 한번 살짝 짜볼게 여러분들. 살짝 살짝 짜보자 살짝 짜보자 살짝 짜보자.
어.
개떡이 때려 버리는 거야.
어 잠깐만 이 조 넘는데? 어 잠깐만.
비었잖아.
자 이 조 안됩니다. 잠깐만요. 자 잠깐 이거 이 비상사태 칠카로 내리고. 어? 그나블이 있네 생각해보니까. 십구 챔 나블이 급여 줄이고 유카 쓰면 되잖아. 어?
아 파워라니 아니.
급여 잠깐만 되는데? 근데 여기다가 이제 차라리 업으로 진짜 차라리 팔카 구해도 되고 발락 아이콘 쓰려면
아. 아.
나간 척 하면서 나간 척 하면서 뒤로 주는 척 하면서
삼카 쓰셔야 될 것 같은데. 아니 이게 베스트긴 한데. 아 솔직히 급여 남아서 이게 베스트긴 한데 성태형 팀이면 살짝
열어줘.
축구하지 말라고.
이런 느낌. 그럼 이 조로 맞춘다 생각하면 요거랑 요건데.
가 가.
아니 성태형 오백만 원 더 하신다고 형님들? 잠깐만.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셋 넷. 네 장 쿠폰 쓰고. 네 형님 지금 이제 선수 다 올려놨거든요 형님.
어, 마빡아.
제가 좀 많이 팔려가지고 이거 받으면 피씨방에서 받으면 한 오천오백 원 좀 넘을 것 같습니다 형님.
어, 얼마, 얼마 정도 돼? 어,
제가 봤을 때 안 팔린 게 지금 루크쇼 안 팔렸고
잠깐만, 마빡아, 근데 이게 그 스쿼드 다시 한번 보여줄래?
스커 마빡이. 마빡이.
어.
잠깐 그 맞춰놨습니다. 잠깐 임시 임시.
일조 팔천억?
네 임시 임시입니다. 임시. 현재 가능할 수 있는 저 스쿼드 해가지고 형님 또 뮌헨 하신다 하셔가지고
그러면은 잠깐만, 내가 현질을 지금 정확히 구백을 했는데 지금 오천억이지. 나 구백 했잖아 지금.
형님 구백 하셨어요 형님? 아니 아직 안 팔린 게 있어가지고 다 팔리면 육천억까지 나올 것 같은데 형님.
존망한 거야 마빡아?
원래 원래 망한 건 아니고 엄청 잘 뜬 건 아니죠 형님.
그러면은 잠깐만, 내가 아까 그 스쿼드를 맞추면 일조 칠천억?
일조 팔천억입니다. 일조 팔천억. 근데 여기서 형, 형님이 이제 그 좀 내리면 아, 야.
거의 좀 많이.
자, 그렇다면 내가 구백을 질렀으니까
네 형님 형님 요거 어때? 약간 형님이 지금 현실적으로 이제 좀 내리고 싶으면 약간 요렇게 되긴 합니다 형님. 스쿼드가 좀 아, 이 레바네이카 쓰고
마빡아 그건 똥냄새 나서 못 쓰겠대 성태형이. 야, 마빡아 저거 쓰는 순간 아이디 해킹 당한 줄 알아.
아 그런가요 형님?
어, 그래서 좀 빡세게 맞춰줘. 성태형 또 돈 많으니까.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렇게 하고 요거 보아텍 금가 구하기 어려워서 칠카까지만 제가 해놨습니다. 네 요런 식으로.
마빡아 이게 뮌헨 드림팀이지. 이게 차로 따지면 약간 포르쉐 페라리 느낌 맞지 마빡아?
아 그렇죠 형님. 그렇죠. 맞죠 맞죠. 아이콘 발락 은카 쓰고 어, 이거 대박입니다 형님 진짜.
발락 내가 아까 맞추려는 게 그거 얼마야?
발락은 한 오천억 합니다 형님. 지금 이제 대납 받으면 바로 살 수 있습니다. 하나.
아, 발락 오, 오카가 오천억?
왜 이렇게 비싸?
근데 레바는 못 삽니다 형님. 레바는 칠천억이라서.
그러니까 내가 현금 지금 구백을 질렀는데 그 하나를 못 사네?
그렇죠 형님. 레반 못 사죠 형님.
그러니까
아니야, 지금 마빡 나 지금 현타가 와서 그런. 야, 구백을 질렀는데 이거 카드 하나 못 사는 게 이게 거지 미래는 뭐야?
그러니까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뜨뜨가 어디 어디 팀 맞추는데 일조로 맞췄는데 사람들이 더 눈이 높아지니까 이게 저렇게 형이 이제 일조 팔천억 보다가 이제 오천억 생기면은 걔 거지겠지?
그러니까 요게 일 번이고 요게 이 번입니다 형님.
아, 근데 내가 어제 한 그게 있거든?
어떤 거 형님?
어제 내가 아이디 보여줄게. 이거 이거 나 어제 했는데 이거 존나 좋더라고 나는.
와. 근데 살짝 이 팀도 살짝 아쉬운 게 레반이 사 카예요 형님. 저게 오 카였으면 진짜 이쁜데
아까 네가 짜준 거기에 리베리랑 막 이런 거 이건 뭐가 다른 거야?
리베리보다 나브리가 훨씬 좋습니다. 급여도 괜찮고 형님.
아,
리베리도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형님. 좋아요 형님. 좋은데 성능으로 생각하면 이제 나브리가 훨씬 훨씬 많이 쓰고 좋죠. 급여가 십팔이고 그리고
그러니까 마빡이가 워낙 그 피파 짬이 있다 보니까.
그치.
보통 나브리 많이 씁니다 형님.
근데 보통 피파 비제이 많이 들어서 손해볼 거 절대 없어.
어, 그것도 그것도 맞아, 그것도 맞아.
형님 뭐 모바일 현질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형님?
모바일 현질을 그러면 좀 더 지르자. 안 된다 이거 좀.
그렇죠 그렇죠 형님. 맞죠 맞죠. 지금 육 점 삼 배 떴잖아요 형님. 여기서 잘 안 떴다고 현질 더하면 오히려 열 배 뜰 수도 있어요 형님. 진짜 잘 뜰 수도 있어요.
배달 뜰 수 있어?
그죠 그죠.
그러니까 넥슨 모든 게임은 무슨 법칙이 있냐? 평균 회계의 법칙이.
아, 씨발 건 아, 돈도 안 지른 새끼.
아야야.
와, 이거 마빡이는 많이 질렀잖아.
아니 저는 끝났잖아요. 저는 메이플에 오천 써서 예.
이거 그 접속할까? 내 아이디?
네 형님 접속하셔도 됩니다 형님.
에라이 모르겠다 씨발.
됐다.
마빡아.
예 형님. 아 이게 그 그래도 삼백에 초대박이 열 배 이렇게 떠야 되는데, 아니 그 토티백이 너무 안 떴어요. 일에서 오강팩에서.
그래서 오왕패 개처망했어. 근데 망한 거 아니야. 그냥 평타지 그냥.
네, 평균 라인입니다 형님.
이러면 나 지금 한 일조 정도 됐나?
어 일조는 안 될 겁니다 형님 아마.
일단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그 마빡이가 해준 스쿼드를 제가 할 겁니다 여러분들. 지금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지르고 캐시 충전을 미리 해와야겠다. 그리고
예, 모바일은 한도 없어가지고 모바일로 형님 제가 그 알려드리겠습니다 형님.
어 너무 고맙다 마빡아. 진짜 너무 고마워.
아유 저 감사합니다 형님. 형님 제가 홍보도 그 싹 해드릴게요 형님.
오케이 그거 하고.
그때 그러면 계정 정리하고 있겠습니다 형님.
오케이 오케이 고마워.
이제 요게 일 번이고 약간 요런 식으로 올 저 미패를 생각하면서 이제 키퍼 제외하고, 그러니까 발락 아이콘이 좀 비싸다 판단하면서 발락 아이콘 내리고 만약 베테랑 리베를 금가를 구하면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.
아 그러니까 아이콘을 지금 뺐잖아 발라. 그게 그렇게 차이다?
그 뭔가 형님 팀에 아이콘이 없으면 살짝 좀 애매하, 애매하긴 해요. 아니 뭐 저는 솔직히 가성비로 맞추면 이렇게 맞출 수 있는데 뭔가 아이콘이 살짝 없는 게 좀 아쉽지 않나.
그러면 요게 지금 발...
그래서 제가 하나 또 이제 준비하는 그 스쿼드가 이제 아이콘 두 명을 쓰고입니다.
어
예, 약간 요런 느낌. 아이콘을 싹 다 구하게 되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어 발락 에펜베르크.
발락 아이콘 이거 나 그 스쿼드 처음에 보여줬던 거 에펜베르 빼고 그거 그거 한 번만 보여줘. 나 이게, 이게 왜 더 좋아 보이냐?
이것도 좋아요 형님. 형님의 선택하면 바로 갑니다 형님.
어 발락 오카는 좀 쓰자. 어차피 하한가잖아 지금 맞지?
네, 하한가긴 합니다 형님.
어 사버리자. 그리고 그나브리를 뭘 쓸까? 십구 시즌 쓸까? 이십 시즌 쓸까?
근데 이거는 스탯 차이가 이제 커브면에서는 아마 이 시점수가 더 좋을 겁니다 형님. 다른 스탯은 저는 솔직히 십구 챔이 훨씬 좋아서.
이십이 더 좋아. 너 생각에 뭐가 좋아? 나 내 의견 따를게.
근데 이거는 둘 다 좋아서.
어 십구 가자 그러면.
근데 형님 만약에 이게 써, 쓰다가 마음에 안 들면 또 그때 변경하면 되니까 형님.
십구 갔다가 음. 그리고 토마스 밀러는 무조건 가.
형님 근데 밀려 진짜 잘 쓰시면 밀려 가는 게 좋아요 형님 차라리.
어, 난 밀러 괜찮더라고.
네.
근데 말고 아까 누구였지?
에펜베르크도 있는데.
그 아이콘 말하는 거지.
네. 근데 솔직히 저는 형님이 밀려 잘 쓴다고 하면 밀려 쓰는 게 좋습니다 형님.
밀러 가자. 화끈하게 가자.
네, 시원하게 할게요 형님. 아, 시원하게 하고. 어, 밀려 무조건 좋아. 아 이거 어제 있었는데 뺏겼나 뭐 다, 다 사갔네.
어, 뭔데 이거? 없어 지금 수량?
네.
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건 오반가? 이게 무조건 좋은 거지. 페리시치. 이거 다 넣었더만.
네, 업이 진짜 좋아요.
아빠가. 어, 기다리자.
이 노예는 무조건 살게 바로 형님. 그니까
어, 오케이 오케이.
형님 보아땡 유가 살까요 그러면? 칠가는 어차피 또 자, 괜히 샀다가 또 안 팔리면 또 그러니까.
팔카는 아예 매물이 없는 거고 맞지?
네, 매, 매물 없어가지고.
어차피 육가 쓰다가 바꿔도 되잖아.
그러니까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요. 유가 쓰다가.
어, 오케이 콜. 에르난데스 매물 있나?
아 근데 칠가 없네 이것도. 아 원래 어제까지만 있었거든요 제가 살짝 봤을 때.
기다리자. 어차피 좀 기다려야 될 거 좀 몇 개 있잖아.
이십챔보다 사레 금카는 좀 별로임.
맞죠 맞죠 형님. 그러면 저 리카 걸어놨고, 아 데이비스 살게요 형님. 데이비스.
오케이.
형님 고레츠카 살게요 형님. 고레츠카도
어.
가자!
제발!
제발!
아, 나이스!
나이스!
됐어! 일단 팀이 요겁니다, 형님.
제 스쿼드는 약간 요런 식으로 여기서 약간 좀 업그레이드 되면은 보아텡 칠카에 에르난스 금카 약간 식으로 어 업그레이드 되면 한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거 맞죠, 맞죠. 그, 그게 맞죠, 형님.